사장님 안녕하세요. 사람 왜 이러세요? 야, 야, 우리가 지금 배추도 알아보고 오고
틀려요.
네.
마늘도 알아보고 왔는데 이제 젓갈을 좀 알아봐야 되거든요. 소개를 좀 해주세요. 소개를.
사계절 중에서 가을 추젓이 제일 많이 나와요. 김장에.
가을 추젓을 김장에 제일 많이 넣는다.
네, 넣기도 많이 넣고 잡히기도 많이 잡히는데 작년에는 이맘때쯤이면 이 새우젓이 안 잡혀서 굉장히 높았었어요.
네.
경매가가.
아,
그런데 올해는 막 터졌어요.
박전사.
<laughs> 작년 가격에 가을 추젓.
이게 추젓이라는 게 가을 축제를 위해서. 아.
5월에 넣으면 5젓, 6월에 넣으면 6젓.
5젓. 5젓. 6. 아, 6.
방금 요거 맞죠, 맞죠.
물어볼라 했거든.
맞죠, 맞죠? 방금 보시는 것 같더라. 센스, 센스, 센스 박수 한번.
아. 야,
역시, 역시, 맞지요? 내가 이렇게 눈치가 빠르다니까요.
아니 근데 요 용기가
아, 용기는요,
가격대별로 있는 것 같아.
그지?
이게 650g,
650,
650g,
그 다음에 1kg 200, 그 다음에 여기 2kg 200.
1kg 200.
2kg 200,
가격대가 어떻게 돼요? 가격대가
가격대는 예를 들어서 여기다 담으면 13,000원짜리.
13,000원,
13,000원.
그러니까 기본으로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하면 15,000원.
네. 15,000원.
그 다음에 여기다가 담으면 30,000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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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.
중요한 거,
저희는 이게 높이가 중요해요. 이 높이가 이만큼 올라오잖아요.
높이가
네.
많이 들어갑니다.
이게 일자가 아니고 옆으로 또 부풀어 가지고 솟아있기 때문에 더 많이 들어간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렇죠. 이게 2kg 500 들어가요. 다른 데는 2kg로 담아줘요. 근데 저희는 2kg 500짜리 조금 높아요.
꾹꾹 담아가지고.
용기만 봐주세요. 올라왔죠?
오, 올라갔네, 올라갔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저기 까나리도 있고 멸치 뭐 거의 뭐 까나리 멸치네요.
멸치.
우리 부산에는 역시 멸치.
멸치.
멸치 맞아요, 맞아요.
아,
윗지방에는 까나리.
까나리 맞죠? 나는 까나리 맛이 사실 별로 기억이 안 나거든요.
나는 까나리 잘 몰라 사실.
이게 까나리는 우리 서울 분들이, 그러니까 윗지방 사람들이 선호하는 이유가 비린내가 없어.
아,
좀 순합니다. 근데 우리 부산에서는 이 멸치를 선호하는 이유가 맛도 괜찮고 담백하기도 하고 젓갈 맛도
맛도 괜찮고 맞아요.
담백하고 깔끔하고.
좀 나고. 그렇죠.
잡아주고
그러고 예, 감칠맛이 <laughs>
사장님 혹시 까나리 액젓 따놓은 건 없죠? 따놓은 거.
없어요.
먹이려고요.
예. <laughs> 먹일라 했는데.
차라리 멸치를 까놓은 거 있습니다.
멸치.
저걸 뭐 마실 수도 있고.
하나도 안.
가위바위보 해갖고 진 사람 먹기.
자, 받으세요.
그거 진짜 먹습니까?
이거 받아야 된다. 받아라. 아, 사장님.
이 냄새 알아요.
<laughs> 그거보다 좀 독한 거 이제 좀 드려볼까요?
아니, 요거 하면 됩니다.
잠깐만요.
독한 거, 독한 거.
어? 왜? 갑자기?
한 방에 갈 수 있어요, 3,000원.
예.
잠깐만, 장갑을 끼시는데 지금?
아, 옆에도 있잖아요. 예, 3,000원.
오, 잠깐만, 저기는 통이, 야, 통이 다른데.
진짜. 자, 뻑뻑한 거.
진짜.
아, 이거 예술이다. 저 색깔 한번 보세요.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.
와.
예술이다, 예술.
이 땡초 넣어주세요, 땡초.
아, 뗄 수 없습니다.
땡초 넣어줘야 된다, 이거.
아, 뗄 수 없습니다. 그냥 원샷.
와.
맑음만 하시고 드세요.
오!
아, 근데 이걸로 내 밥 많이 부리 먹어봤어요.
아, 그래요?
응. 이 맛인데?
오.
이 맛은? 야, 짭짤한 게 맛있다.
모르겠으면 요거 한번 드려볼게요.
아니요, 아니요. 와.
예, 저거.
한 번만 드려볼게요.
맛을, 내 맛을 알겠어.
응.
이게 딱 오네요.
식도로 코팅을 싹 해주면서.
찌리찌리합니까? 찌리찌리합니까? 제가 요거를 저희들이 제일로 잘 나가는 거는, 자, 이래 보시면 어떤 게 예쁩니까?
큰 거예요.
그래, 맞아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잔잔하면요, 가을 추젓을 많이 선호하긴 선호하는데요. 가시가 많이 안 나고요.
아.
이렇게 새우가 크잖아요. 가시가 많이 나요.
안에 들어있는 육즙이 많으니까 쫙 빠지는 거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안에 이제 살이 뚱뚱한 거.
쫙 빼주는구나.
생새우 같은 것도 날씬한 거 있고 뚱뚱한 거 있잖아요.
그렇지.
뚱뚱하게 가시가 많이 나고 감칠맛이 더
그렇지.
뚱뚱한 게 좋네.
이 많이 나오겠네, 다시가.
아, 그거하고 말고
아이, 뚱뚱.
짜볼까?
이게
이렇게 짜면은. 간다. 먹어볼게요.
사장님 한번 드셔보세요. 카메라. 처음에는 짜요. 근데 계속 입안에 맴돌아요.
이거 먹으니까 수육 생각난다.
어떠세요?
<laughs> 아, 젓갈 너무 맛 잘 보고 갑니다, 사장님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많이 파세요.
네, 중요한 거는 육젓이 제일 비쌉니다.
네, 육전.
육젓이 제일 비싸.